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문대학교 정영애입니다. R기반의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 기초 십사 주차 일 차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지지플롯 패키지의 선그래프, boxplot 등의 시각화 방법으로 기본 그래프를 그려본 후 선그래프, boxplot 등의 세부사항 설정을 위한 함수와 파라미터 옵션을 기반으로 변화된 형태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데이터 시각화의 중요한 부분이므로 수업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그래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그래프 즉 line plot은 연도별로 온도 변화 추이와 같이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수집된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데 주로 사용이 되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따라서 X축을 시간축으로 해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데이터의 증감 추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용이하게 사용이 되어지는 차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시간축이 꼭 아니더라도 데이터의 변화량을 우리가 살펴보는데 그 값을 비교하는데 어, 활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를 준비하고 필요한 패키지들을 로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시각화를 하기 위한 지지플롯 load했고요. 그리고 economics라고 하는 dataset을 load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economics를 가져오도록 했고요. 그 데이터를 as data frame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df econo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할당을 했고요. 그 데이터를 찍어 보았더니 이렇게 표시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date부터 unemployed까지 총 여섯 개의 변수로 구성이 되어 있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각각의 변수들이 어떠한 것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수집 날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각각 우리가 여기 살펴보면 한 달에 한 번씩 수집이 되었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다음 PCE 같은 경우에는 개인 소비 지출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십억 달러로 단위를 하고 있고요. POP 같은 경우에는 총 인구수, Person Save Rate라고 하는 변수인데 요거는 개인 저축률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unemployed median 값인데요. 실업 기간에 대한 중앙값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Unemployed 같은 경우에는 실업자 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을 가지고 우리가 연도별로 어떻게 데이터들이 변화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실직자의 변동 추이를 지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라인 원이라고 하는 것에 여기 시각화하는 데이터를 저장하도록 했고, 여기에서는 라인 원을 출력을 해서 이렇게 출력이 되어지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성이 되어졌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지지플롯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economics라고 하는 데이터를 연동을 했고요. X축에는 날짜, 그리고 Y축에는 실직률, unemployed라고 하는 변수를 어, 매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geom line을 통해서 나는 선으로 요 그래프를 그리겠다라고 명시를 해주었고, 여기 그려지는 선의 색깔은 steel blue색으로 해서 푸른색 계열로 지정했고요. 여기 엘더블유디는 예전에 배운 적이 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line width 값이죠. 그래서 너비 값, 선의 굵기 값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라인 타입은 solid 타입으로 해서 끊김없이 이어지는 어, 실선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아주 기본적으로는 이러한 형태로 단일한 데이터에 대해서 line plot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다른 선을 추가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플러스 기호를 넣고 그다음에 geom line을 추가해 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개인 저축률이라고 하는 변수를 Y축에 추가를 해 주었고요. 여기서는 붉은색 계열의 토마토 원을 컬러로 지정을 했고, 그 다음에 선의 굵기 값은 일로 지정을 했습니다. 앞서 그려졌던 데이터에다가 어, 하나의 라인 데이터를 조금 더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어, 실직률을 yellow green으로 컬러만 바꿔서 표현한 것이고요. 여기서 라인 그래프를 추가하기 위해서 플러스 기호로 geom line을 추가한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개인 저축률에 해당이 되어지는 Personal Saving Ratio를 여러분들 지정했다라고 하는 거 볼 수 있고요. 컬러는 포테이토 원으로 해서 붉은색 계열로, 그 다음에 굵기는 일로 지정을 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employee 값과 여기 개인 저축률의 값은 그 수치 크기의 차이가 너무 크죠. 그래서 하나의 축을 써가지고 이렇게 표현하기에는 큰 무리가 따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선 그래프 여기 unemployed에 맞춰져 있는 데이터에 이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표현을 하니까 거의 영의 축에, X축에 붙어 있는 형태로 표현이 되어집니다. 그럼 이러한 것들 정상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또 다른 방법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수치를 뭐 예를 들어서 곱하거나 혹은 나누기를 수행을 해서 숫자의 크기의 차이를 좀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적용을 해서 하나의 축을 써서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리도록 할 때 스케일을 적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치 데이터의 변화를 주는 경우에는 어떠한 값으로 적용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서 등에 명시를 꼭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가 조정한 값들이 그대로 실제 데이터처럼 원시 데이터로 읽혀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한 경우에는 데이터로부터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는 employee의 값을 천으로 나눠 주었어요. 천으로 나누어서 실제로 여기 개인 저축률하고 여기 숫자의 크기, 스케일 값을, 단위 값을 맞춰줄 수 있도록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그래프의 유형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스케일의 값을 조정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yellow green으로 표현이 되어지는 실직률, 그리고 tomato one으로 표현이 되어지는 개인 저축률이 이러한 형태로 변화가 되어졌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프의 변화로만 보면 실직자의 수가 많았을 때 실제적으로 개인 저축률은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의 데이터를 비교해서 보도록 할 때 이러한 방법으로 살펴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 가지고 어, 선그래프를 표현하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설명을 드리긴 했었는데 브이라인만 우리가 실습은 해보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geom hline이라고 하는 함수들을 적용한 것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가로선이기 때문에 y intercept의 값에다가 특정한 값을 지정할 수 있도록 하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economics에 들어가서 있는 employee의 값에 대한 평균 값을 구하도록 했고요. 그것을 천으로 나누어서 어, 숫자의 단위 차이를 좀 줄일 수 있도록 했고 선은 파란색으로, 그 다음에 두께는 일로 그리고 대시선으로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표시되어진 것이 여기 하늘색 계열로 표시되어진 녀석의 어, mean 값이다, 평균 값이다 라고 하는 것을 표현을 했고요. 여기 P-save rate 같은 경우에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하고 관련이 되어진 선이다 라고 하는 걸 이제 시각적으로 표시하고 싶어서 red를 지정을 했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P-save rate라고 하는 녀석에 대한 평균 값을 구해서 y intercept에다가 적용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구해진 선 그래프를 라인 삼 점 이에다가 넣어 주었고 요 삼 점 이를 출력을 했을 때 오른쪽 아래에 표시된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래프가 그려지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labs 설명을 드리지 않고 넘어갔었는데 엑스축과 와이축 그리고 전체 타이틀 이름들을 붙여줄 수 있도록 했구나 라고 하는 거 아마 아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세로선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하나의 데이터에 대해서 가로선과 세로선에 대해서 이제 추가를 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 hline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unemployed에 대한 mean의 값을 적용할 수 있도록 했어요. 어, hline이기 때문에 y intercept에다가 적용을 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geom vline 같은 경우는 시간 데이터의 평균 데이터를 구해가지고 넣어줄 수 있도록 한 거죠. 그래서 여기 시점이 세로선의 시점은 전체 데이터를 관측한 시기에 정중앙에 해당이 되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앞쪽에서 비교했을 때 좀 달라진 점, theme을 이용을 해서 여기 타이틀을 변동할 수 있도록 했거든요. 그래서 실직자 변동 추이 그래프라고 되어 있는 곳에 글자의 크기는 이십으로, 그 다음에 컬러는 steel blue 삼으로, 그 다음에 두꺼운 글자체로 가운데 정렬을 해서 표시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 freq poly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특정한 값으로 grouping 되어져 있는 선을 그려줄 수 있도록 하는 다중선 그리기 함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지플로트에서 여기 엠피지 데이터를 가져다 그림을 그리도록 할 텐데 여기에서 엑스축에는 city 값, 다시 말하면 도시 연비의 값을 넣어줄 수 있도록 했고요. 그 값을 grouping하는데 여기 fuel, 다시 말하면 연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그래서 도시 연비를 여기 fuel 값으로 grouping을 하고 그것을 서로 다른 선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할 때 여기 freq 어, poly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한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돼요. 어, 요거를 우리가 별도의 선으로 그 geom line을 이용해서 그리려고 하면은 어, 데이터를 다 서로 다르게 추출을 하고 그것을 적용을 해서 뭐 geom line을 겹쳐 써가지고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함수를 잘 알고 계시면 단번에 이렇게 쉽게 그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적절하게 활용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이러한 추세선을 작성할 수 있도록 하는데 보통 라인 그래프를 써서 많이 표현을 하죠. 그런데 bar graph를 이용을 해서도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면을 채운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걸 보여드리는데요. 바 파이브라고 하는 것의 지지플로트로 economic에 있는 date하고 unemploy를 이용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줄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막대 그래프로 그려줄 수 있도록 할 건데 state의 값은 identity로 그대로 지정을 했고요. 컬러의 값 노란색 계열로 지정을 했고 어, 선의 굵기 일로 지정을 했고 라인의 타입을 solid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무수히 작은 데이터로 이렇게 선을 그려가지고 면적을 만들어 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 그래프의 모양도 하고 있고 면적을 이렇게 채우는 효과도 줄 수 있도록 할 때 geom bar를 활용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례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상자 그림 box plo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플롯에 데이터 지정해서 넣어줄 수 있도록 했고요. geom box plot을 이용을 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축을 지정하도록 할 때 엑스축에다가 그 값을, 수치의 값을 할당을 하게 되면 이렇게 가로의 형태로 box plot이 그려지게 되고요. Y의 값에다가 여기 수치의 값을 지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세로 plot으로 어, box plot이 그려지게 됩니다. 여기서는 축에 어떤 값을 지정하느냐에 따라서 가로 세로가 달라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 개의 box plot을 그리도록 할 때는 그대로 geom box plot을 사용하도록 하는데요. 두 개의 값을 컴마로 구분해서 연달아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쪽에 들어가져 있는 값을 가지고 grouping이 이루어지고 그 뒤쪽에 나와져 있는 값을 가지고 어, 수치 데이터를 따져주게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보통 항목을 구별하는 factor 데이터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들어가고요. 컴마 뒤쪽에 수치 데이터를 담고 있는 변수들이 일반적으로는 들어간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notch를 적용하는 방법인데요. Notch를 적용하도록 할 때는 notch의 그 파라미터의 값을 true로 변경을 해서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 중간에 이렇게 움푹 들어간 형태로 box plot을 변화시켜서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box plot을 많이 사용하지만 median의 값을 강조하고 싶은 경우는 notch의 값을 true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여기에 우리가 state summary라고 하는 함수를 적용을 해서 어, 그 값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기존에 보았던 box plot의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빨강색 별표 모양이 들어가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는 어떻게 처리를 하도록 한 것이냐면 엑스와이축에 디알브이와 씨티와이를 지정을 했는데 function 값을 지정하도록 할 때 평균 값을 구하기 위해서 mean을 적용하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 표시되어지는 평균의 값은 빨강색으로 지정을 하겠고 사이즈는 오로 좀 강조해서 키웠고 여기서 별표의 값을 이렇게 shape 안에다가 지정을 해서 넣어줄 수 있어요. 어, 요거는 점 그래프로 그려주는 형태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shape에다가 이렇게 기호를 넣을 수도 있고 번호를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geom, 다시 말하면 기하학적인 표현으로는 내가 점을 쓰겠다라고 하는 것을 geom이라고 하는 파라미터에다 적용을 해서 여기서 각 데이터들에 대한 평균값을 추가해서 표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각화를 할 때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그래프들을 우리가 많이 제공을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이올린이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geom violin이라고 하는 함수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데이터를 지정하는 방법은 box plot과 거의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엑스축에 DRV, 그다음 와이축에 CTY 지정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추가 정보를 표현하기 위해서 앞서 살펴보았던 state summary라고 하는 함수를 적용했구나라고 하는 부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각각의 파라미터들은 앞서 살펴보았던 것하고 똑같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앞선 설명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바이올린과 box plot을 간혹 겹쳐서 그 데이터들을 조금 더 파악하기 좋게 하는 경우들도 사실 있거든요. 여기서 너비 값 같은 것들을 우리가 다르게 주어서 어, 겹쳐져 있는 데이터로 표현을 하시는 것이 가능해요. 너비의 값을 영 점 오 정도로 조정을 해서 좀 폭을 좁혀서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했고 그 위에 얹어서 box plot을 그려지도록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바이올린 안에 box plot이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보기가 좋겠죠. 그래서 width의 값을 더 폭을 줄여서 box plot을 바이올린 위에 올려주었고, 바이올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기는 하지만 우리가 그리고 데이터들을 보면서 데이터를 파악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어, 예를 들면 이런 이상치 같은 경우 점으로 표현이 되어지는 경우는 이렇게 바이올린 위에 box plot을 올리면 이상치가 어떤 부분에 어떻게 위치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정도가 훨씬 더 파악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변화되어진 산점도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그래프상에서 점 대신에 텍스트 레이블로 표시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엠피지 데이터 중에서 어, manufacturer가 제조사가 아우디인 그러한 데이터만 필터링을 할 수 있도록 했어요. 요거는 행단위로 필터링 하는 거죠. 그러면 아우디 제조사를 갖고 있는 데이터는 모두 필터링이 한번 됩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 자동차의 종류, 그 다음에 모델, 그리고 도시 연비, 그리고 하이웨이 연비를 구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서 그러한 데이터표를 만들어서 디에프로 저장해 두었고요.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디에프를 이용을 해서 지지플롯을 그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엑스축에는 city, 그 다음 와이축에는 하이웨이 연비를 하도록 했고요. 제일 처음에 우리가 산점도에서 살펴보았던 그래프의 형태하고 흡사한데 아우디만 이제 떼어왔기 때문에 데이터의 개수는 조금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게 이제 표시가 될 거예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여기 모델의 이름을 점 대신에 찍어주도록 할 때, 그럴 때 이러한 방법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거든요. 그래서 geom text를 써서 레이블에다가 모델을 지정했기 때문에 지금 점이 가지고 있는 모델명이 점이 찍혀져야 되는 위치에 이렇게 콕콕하고 어, 텍스트로 박혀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jitter라고 하는 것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예를 들면 엑스하고 와이가 두세 개의 데이터가 모두 다 일의 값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점으로 찍어준다고 했을 때 모두 같은 곳에 세 개가 찍히기 때문에 세 개의 데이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점으로 찍히게 될 거란 말이죠. 여기서 jitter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러한 점들을 미세하게 조정을 해서 어, 하나로 겹쳐져서 하나처럼 보이는 일들을 최대한 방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geom text를 출력하도록 하는데 똑같이 레이블은 모델명을 출력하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포지션의 position jitter라고 하는 함수를 적용하도록 했고요.
여기서 넓이의 값 영 점 오, height의 값, 그 다음에 영 점 오를 지정을 했어요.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 사이에 들어가지는 값을 가지고 위치의 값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저기에 들어가지는 jitter의 값이 크면 클수록 조금 더 멀리 떨어지는 효과를 줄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기서 jitter를 미적용했을 경우에 이렇게 하나의 데이터로 표현이 되어진 이러한 데이터들이 jitter를 적용하고 난 후에는 글자를 잘 알아볼 수 없는 뭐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데이터가 두세 개 정도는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파악할 수 있게 그렇게 조정하도록 할 때 jitter라고 하는 그런 옵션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에 레이블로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geom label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geom label을 쓰시면 박스 안에 이렇게 텍스트가 표시가 되어지고요. 여기서 nudge y는 영 점 이 그리고 사이즈 삼으로 지정을 했어요. nudge y 파라미터 같은 경우는 레이블을 y축의 방향으로 조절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레이블을 y축으로 이렇게 미세하게 영 점 이만큼 조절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래서 박스 안에 레이블로 표시할 때는 geom label을 사용을 하고 그대로 텍스트로 표현할 때는 geom text를 사용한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geom bin 투디라고 하는 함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 수치형 변수를 각각 점으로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특정한 범위로 나누어서 그 안에 들어가져 있는 점의 개수를 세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밀도를 컬러 구분해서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엠피지 데이터 그대로 사용을 했고 엑스와이축 각각 city하고 highway로 넣어줄 수 있도록 했어요. 여기까지는 이전에 사용했던 거하고 같은 방법을 쓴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geom bin 투디라고 하는 함수를 적용했는데 여기서 이 바이 이로 구간을 지정을 해 주었어요. 그 구간을 기반으로 해서 그리드한 영역으로 나누어 주고 그 안에 포함이 되어져 있는 데이터의 수를 세어서 여기 카운트 나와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진한 색이 데이터가 적고 흐린 색이 데이터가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bin width의 값을 오 바이 오로 설정했을 때의 경우에요. 훨씬 더 큰 넓이를 따지고 있고 그래서 큰 넓이에 들어가져 있는 점의 개수를 세워주니까 실제로 오른쪽에 나와 있는 범위를 살펴보면 그 범위가 많이 커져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산점도를 그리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방법들 살펴보시고 잘 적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grid arrange 함수를 이용을 해서 그리드의 여러 개의 차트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그렸던 그래프들을 각각 지원, 지투, 지쓰리에다가 각각 그 데이터들을 넣어 주었고요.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grid arrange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grid arrange는 지지플롯에서 제공해주는 함수가 아니에요. grid extra라고 하는 패키지를 load해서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적었는데 여러분들 에러 코드가 뜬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컴퓨터에 grid extra가 깔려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셔야 되죠? 네, install packages에 큰 따옴표로 묶은 grid extra를 넣어서 내 컴퓨터에 일단 패키지를 install 해주고 그렇게 하고 난 후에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해서 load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난 후에 grid arrange를 이용을 해서 지원, 지투, 지쓰리를 내가 표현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n column을 삼으로 지정했어요. 다시 말하면 열을 세 개로 쓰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grid는 눈금선 같은 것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칸을 세 개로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나누어서 쓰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width의 값은 여기 전체 total 길이를 일로 보았을 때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사로 표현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첫 번째, 두 번째는 삼십 퍼센트의 공간, 삼십 퍼센트의 공간을 쓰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마지막에만 사십 퍼센트를 할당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표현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 지지플롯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놓은 그래프 변수가 여러 개가 있을 때 그것을 그대로 그냥 grid arrange에 넣어주고 그다음에 XY 몇 행에 몇 열로 할 것인가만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 여러 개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세로로 데이터를 그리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는 여기서 nrow라고 하는 걸 삼으로 지정을 하면 되겠죠. 우리가 ncol과 nrow를 우리가 여러 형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었는데 ncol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것을 배우지 않았어도 아, nrow에 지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이렇게 시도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럼 진짜로 ncol이 되니 nrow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크기로 해서 이렇게 표현이 잘 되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러 개의 그래프를 어, 하나의 화면을 분할해서 여러 개 배치하고 싶을 때 어, grid arrange라고 하는 함수를 쓰면 된다라고 하는 걸 설명드렸고요. 그때 사용이 되어질 수 있는 패키지는 grid extra이구나 라고 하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우리는 line plot의 다양한 유형을 탐색했습니다. Line plot의 경우 geom line과 geom poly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box plot 형태의 시각화를 위한 geom box plot과 geom violin을 사용해서 데이터 분포를 시각화하고 geom label을 사용해서 세부 사항을 추가하는 방법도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다 복잡한 데이터 표현을 위해 grid arrange를 사용해서 그리드의 여러 개의 plot을 배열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이제 시각화를 미세 조정하고 사용자 정의하기 위한 다양한 함수와 매개 변수에 익숙해졌으리라 생각합니다.
관련한 내용을 종합적으로 익혀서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